공 가져와 빨리.
근데 오빠 골키퍼가?
짜증나니까. 공 가져오라고.
아니 왜?
가져와 빨리.
일진 축구야? 뭐야?
<laughs>
게임에서까지 그 학창시절 때 그거를
뭘 학창시절 때야. 학창시절 때 조용히 조용히 잘 지냈는데 나는.
학창시절 때도 같이 축구하던 사람들한테 그랬어? 야, 공, 공 가져와라 하면서 자책골 넣게 하고 막.
내가 자책골
스맵 안녕.
좀 맞자 오랜만에.
오케이, 처발라줄게 오빠. 어제 선생님한테 배웠거든? 딱대. 지금 들어간다 바로.
진짜 양악 양악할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양악. 그냥 화난다 진짜로. 야 안녕이 아니라 역캠 모드가 뭐야 너가.
아, 오빠 안녕. 호호호호. 오빠 오랜만이야.
뭐? 어 오랜만이야. 들어와 그냥. 오랜만에 좀 맞자.
오빠 패드 바꿨더라?
어 오랜만에 좀 맞자 패드로. 그니까 어 초대를 빨리 해 빨리.
오케이, 내가 초대할까?
적당히 전화 좀. 뭐냐 닉네임?
아 있어. 누가 시시콜콜 전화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래? 뭐냐 너 토트넘?
어, 어때?
와 누가 맞춰줬냐 이거?
이거 우리 시청자들이랑 같이 맞춘 건데 왜 그래?
그래? 괜찮네? 좀 늘었어 피파 좀?
아, 요즘 근데 사실 피택이라서.
피팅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야 맞으면서 배워 너는 그냥.
근데 패드면은 실력이 그래도 키보드 때보다 약간 해야 되지 않았을라나?
그러니까 맞으면서 배우라고 너는. 맞으면서 느껴봐 한번 어떤지. 패스하는 거 봐라. 어? 내가 뭐라고 알려줬어.
아이 뭐.
뒤로 가라고 항상 먼저 뒤로 뒤로.
아, 맞다, 맞다. 근데 오빠가 알려준 대로 뒤로 막 보내는 사람은 딱히 없던데?
그래서 나보다 다 못하는 거야. 기본기는 있네. 되겠냐? 어?
까비.
되겠냐? 내가 제트를 알려줬는데?
<clears throat>
그니까 넌 티키타카 맛이나 좀 봐. 포드는 어떻게 맞게? 어? 어떻게 맞게?
오빠 맨시티 맞췄어?
어, 맨시티. 어떻게 막을 거냐고.
이렇게. 오빠 슈팅이 그냥 임유진 슈팅인데 방금?
슈팅을 안 때렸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니까 패스가 무지성 중앙으로 찌르는 그 패스. 오빠 그런 거 고쳐야 돼.
피드백 고마워.
아,
어. 근데 혹시 공격을 좀 해줄 수 있어?
할게.
<laughs> 크로스 못하잖아. 어? 크로스를 해? 좀 컸네?
당연하지. 사람이 언제까지나 이렇게 제자리에서만 있을 순 없잖아?
그래? 이건 어때 그러면?
아, 그거?
어. 포든인데. 와!
이렇게.
잠깐만.
춘봉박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나, 나, 내, 내 패스가 예사롭지 않은 것 같은데?
핸디로 영어 안 쓰고 이기기 어떤? 이긴 사람 천 개 키읔 키읔 키읔.
야, 야, 우리 방에서 이기면 천 개 미션 나왔거든?
어.
너는 이기면 천 개, 나는 핸디가 따로 있어. 이길 수 있으면 이겨봐 한번.
어? 오케이.
어? 이게 축구라는 게 말이야.
호라는 게 뭔데?
공을 가지고 움직이는 경기야.
어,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어, 같이 해보자고 열심히.
알았어. 하하, 저런 패스를 줄 수도 있지.
공격을 좀 해볼게 이제.
알았어.
어, 제대로 간다.
어, 이거.
왜?
아니야.
어때? 페널티 박스 안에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오빠 알지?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페널티 박스가 어딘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이, 씨발. 아, 너 그냥, 너 그냥 좀 맞자, 그냥. 너 안 되겠다, 진짜로. 내 적당히 이제 놀면서 할래 했는데 넌 진짜 맞자. 안 되겠다. 그냥 맞으면서 배워라, 너는. 어, 맞으면서.
오빠가 처맞고 있는 것 같은데, 오빠 골키퍼가?
그러니까 공 가져와, 빨리. 짜증나니까. 공 가져오라고.
아니, 왜?
가져와, 빨리.
싫어.
되겠냐?
미리 키컨 한 거야?
키컨이 아니야. 가만히 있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아, 가만히 있었어?
어, 가져와, 빨리. 가져와.
싫어. 이거 뭐 거의 뭐 점유율이 그냥 뭐.
그러니까 공 좀 가져와 보라고.
자기가 뺏어야지. 어떻게 내가 갖다 줘.
아, 맞으면서 배워, 너는 그냥.
좀 때려봐. <laughs> 그래야 맞지.
그러니까 사이드에서 두드려 패줄게, 그냥. 뺏어봐. 뺏을 수 있으면 뺏어봐. 뺏을 수 있으면 뺏어보라고.
어, 뺏었어. 그냥 키보드로 하지. 무슨 자신감이래?
<laughs> 내가 소통을 좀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공격이 안 되는 거지.
아, 진짜? 오빠 무슨 소통하는데? 나랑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나도 오늘 남캠 모드인데. 가져와, 빨리 공 좀.
아니, 뺏어! 가져오는 게 아니라.
아.
이게 무슨.
아.
오빠 엠비티아이 혹시 씨유티이야? 귀엽네. 오빠 어떡해?
뭐가?
끝났는데?
뭐가? 안 끝났는데!
씨발! 와, 씨발!
돌아라!
오빠, 씨발!
<laughs> 그 뭘 끝나, 유진아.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와, 존나 게임 수준 보소?
게임 수준이 아니라 덕배를 끝까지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가 나를 어떻게 이겨. 너 방금 나 이기는 상상했지, 잠깐 동안. 넌 날 이길 수가 없다니까? 어? 그러니까 기본기가 다르잖아, 기본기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기 같은.
파울, 덕배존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어? 유진아, 어떻게 막을 거냐고, 덕배존인데. 어?
이거 어떻게 찼어?
케빈 더브라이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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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킥으로 놓는다고?
아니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어? 이 티어 일 왕이라고 내가.
이 티어 이랑이라기에는 맞네.
그러니까 지금은 손 푼 거고, 지금
아, 씨발, 위로 사이드, 위로 쓸어줬는데 뭔.
전반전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이런 패스 본 적 있어? 포든인데. 포든, 포든. 어떻게 막을 거냐고. 팔 퍼킹 포든인데.
아, 이럴 수가. 마지막에 거지 같은 패스만 안 했어도 벌써 끝난 건데, 이게 이기고.
거지 같은 <laughs> 패스가 아니라 내가 잘 뺏은 거야. 그러니까 이피엘 최고의 공격수가 누군지 알려줄게. 딱 봐.
어?
이 친구는 아닌데 아직 일 분 남았으니까 다시 보여줄게. 손 풀렸지?
그, 그 일 분 못 막은 것 때문에 내가 내 골을 먹히다니.
너가 일 분을 못 막은 게 아니라 내가 일 분을 집중한 거야. 어? 그러니까 너 제대로 해줄게 진짜로.
야, 이거는, 이건 안 입으려고 했는데 검은색 유니폼 입었다.
처음부터. 그래, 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마무리하라고. 이렇게. 이게 어려운 거야? 어? 이게 어려워? 덕배잖아, 덕배. 그러니까 너 피파 열심히 하고 있어 요즘?
요즘 열심히 하지.
티 어딘데 공격?
<laughs> 프로 이 부.
아직도 프로 이 부야?
아니, 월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 가져와봐. 알겠으니까.
아니, 공을 어떻게 가져가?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공을 가져와보라고.
아니, 그럼, 오빠, 일진 축구야? 뭐야?
<laughs> 아니, 일진 축구가. 아니, 그러니까 공격을 할 거면 공격을 하고 공을 가져올 거면 가져오라고.
아니, 왜 오빠 게임에서까지 그 학창시절 때 그거를 학창시절 때도 같이 축구하던 사람들한테 그랬어?
뭘 학창 시절 때야.
야, 야, 공, 공 가져와라 하면서 앞에 골 넣게 하고 막.
내가 자책골
아, 이게 한 골 정도는 이게 넣을 만하다고 보여지는데.
보여지는 게 너가 한 골을 어떻게 넣어, 내 수비 상대로. 어? 그러니까 김민규만 몰라. 나는 못 넣어. 내, 나한테는. 어? 수비가 단단하잖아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으라고. 혼란으로. 그냥 power fucking 디디로 꽂아 넣으라고. 그냥 골대에다가. 드등! 이제 좀 느껴져? 벽이? 좀 빡세지? 아, 이, 이 사람은 진짜 내가 같이 뭔가 비빌 수 있는 선, 사람이 아니구나. 좀 느껴지지 이제. 솔직히 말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솔직히 말해도 돼. 유진아, 괜찮아?
아, 그럼 괜찮지.
<clears throat> 아, 근데 좀 늘었네, 늘기는. 내가 지금 좀 상위 티어거든 지금 패드에서.
<laughs> 아, 정말 오빠 이긴 사람 누구 있는데 복귀해서?
뭐 맞박이 이겼고 뭐 큐알이 이겼고 김영이 이겼고.
진짜로? 어, 진짜로?
어어어 그냥 뭐.
어, 그럼 좀 괜찮은데?
그래, 너 잘하는 거야 지금.
어, 나, 나, 나 좀 잘하는데?
근데 너가, 그러니까 너가 잘하긴 하는데 비빌 수 없다는 걸 내가 이번 판에 알려줄게.
속보, 동네 맛집으로 소문난 임유진 골대 홍경호 볼이 들어가지 않아.
어?
휴, 맞박이를 패드로 이겼다고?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오랜만에 만나서 대화를 좀 나눴잖아, 대화를. 어?
어, 방금 한 삼 분 동안 대화가 없었던 것 같은데, 우리?
그거는 내가 마이크가 잠깐 끊긴 거고 골 넣을 생각은 하지 말고.
어.
어? 또 은근슬쩍 한 골.
아! 아, 오빠 말 걸어가지고.
속보 김민규한테 이 전받고 털린 임유진이랑 반반.
그럼 나 좀 제대로 해도 돼?
응.
오케이. 아, 근데 나 미안해가지고.
내가 더 미안해. 근데 오빠 오랜만에 이게 복귀하자마자 명예를 실, 명예를 실추시켜.
아니야, 나, 아니야, 나는 패널이잖아, 이거는. 응?
씨.
그러니까 C가 아니라 이건 발을 걸었어, 너가. 발을 걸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내, 내, 내가?
음, 봐봐, 이거 발 봐봐. 발 부셨잖아, 방금.
아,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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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안 막아?
그러니까 이걸이 아니라 이건 덕배이기 때문에 너가 막을 수가 없어. 이렇게 넣으라고, 이렇게.
아, 아,
어? 엘링 퍼킹 홀란!
아, 아, 에바야. 아, 이, 정말?
아, 근데 많이 늘었다. 어, 너 잘한 거야, 너를.
나 잘하나?
어, 너 지금 하면은 이 티어 하 정도는 너가 할만해.
어, 진짜로?
어, 할만해. 왜냐면 나한테 이 정도로 버텼기 때문에.
이거, 그럼 내가 이길 만한 사람 한 명 추천 좀 해주라.
김민교 있잖아, 김민교.
공주님?
어.
고마워. 오빠 덕에 자신감이 생겼어.
그래, 알겠다.
어.
고생, 고생했어.
실력 좀 더 닦아서 마코 누르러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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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 도전하라, 언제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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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해.
고생했다잉. 아, 아, 왜 골이 안 들어가냐?